그 bachelor's degree는 지피에이보다는 tenacity, determination, 끈기와 결단력, 그리고 심지어는 뭔가 묵묵히 일을 할 수 있는가, 그리고 어느 조직에 일원이 될 수 있는가, 이런 거를 보는 거예요.
Commitment나 accomplishment 같은 것들을 훨씬 더 많이 봤다는 얘기네요. 학점보다.
특히 new grad들은 어, 커리어라고 쌓을 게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곳에 넣어도 네가 리더가 될 수 있느냐, 이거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네가 네 work에
오히려 전공 자체보다. 어,
네, 네가 네 work에 ownership을 뭐 가지고 갈 수 있느냐, 이런 걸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연관해서 물어볼게요. 그러면은 전공이 아이티나 이 tech 기업과 비즈니스와는 또 직접적으로 관련되지 않았는데 아마존이나 이 세일즈포스에 지원하게 된 계기가 뭐예요?
네. 네. 어, 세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음,
첫 번째는 대기업에서 한번 배워보고 싶었어요, 일을.
음,
그래서 특히 세일즈포스, 아마존 이런 회사들은 글로벌 캠퍼스도 있고 어, 분야도 다양해가지고 어디로든 성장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많고 디딤돌이 될 수 있다는 그것 때문에 지원을 많이 했고요.
네,
두 번째로는 tech를 제가 생각했을 때의 관점 때문인 것 같아요. 저는 tech를 어, 아까 얘기했다시피 마지막 destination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내가 원하는 메시지를 더 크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amphitheater 같은 확장기 같은 거죠.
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결과까지 더 빨리 도달기에는 이 확장기가 이제는 필요하다는 거예요.
음,
소셜미디어가 됐든 내가 만든 tech이 됐든 뭐가 됐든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나중에 social entrepreneurship을 다시 하고 싶어요. 특히 mental wellness 쪽에서.
음.
그때 디딤돌이랑 브랜드 prestige랑 심지어는 어, 브이씨 funding이나 나중에 생각을 했을 때도 이쪽을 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본인이 창업 경험이 있으니까 이쪽에서 어떤 증폭 기능을 해가지고 진짜로 뛰어들겠다.
네. 그리고
맞나요?
네. 그리고 제가 약점으로 잡았던 게 저는 sales cycle을 잘 모르고 특히 그리고 corporate landscape를 잘 모르는 게 제 약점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파트너십까지 많이 갔어요. 근데 마지막에 closing이나 아니면 landscape navigating에서 그 파트너십이 revenue로 바뀌지를 못했어요. 많은 경험에서.
그러니까 씨알엠 쪽에 관심이 많았던 거예요.
그래, 처음에는 씨알엠 말고 또 회사가 어떻게 소프트웨어나 이런 게 어떻게 확장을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product가 revenue가 됐는지, 특히 tech space, 왜냐면 physical product는 이해를 했어요. 제, 저희 부모님도 그쪽 일을 하시고 어떻게 되는지 아니까.
음, 그렇지. <clears throat> 음.
그런데 tech 같은 경우에는 클라우드나 보이지 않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value를 만들고 창출하는지에 대해서 좀 많이 궁금했던 것 같아요.
쉽게 말해서 그걸 어떻게 돈을 버는지까지.
특히 제 네. 그리고 어떻게 그 프로세스가 가는지 많이 궁금해가지고 그쪽을 많이 눈여겨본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이제부터는 조금 좁게 들어가 볼게요. 제일 궁금해하는 게 흔히 시민권이나 영주권이 없으면 이런 글로벌 기업에 유학생이 취업하는 건 어렵다고 하잖아요.
네.
준비 과정에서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네, 엄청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특히 저는 non-tech이니까 엄청 힘들 거다라고 많이들 했죠.
전공도 이쪽도 아니고 국적도 한국이고 영주권이나 시민권은 없죠.
네. 없죠.
음, 그리고 학점도 음, <laughs>
음. <laughs>
자, 그렇다면은 흔히 알고 있는 사람들의 어떤 기준점을 많이 벗어난 예외적인 상황인데, 그렇죠? 더군다나 이제 졸업하자마자 취업이 결정이 된 거니까 처음에 이제 취업을 준비 시작했을 때 몇 개 정도의 회사에 지원을 했나요?
음, 인터뷰 한 것만 해도 백 개가 넘으니까.
네. 우와! 인터뷰 기간은?
육 개월?
그럼 그거를 사 학년 그 첫 학기에 시작을 한 거예요?
네.
음, 그리고 조기 졸업했으니까 그 첫 학기에 인터뷰부터 시작해서 최종 취업 결정까지 거의 다 끝낸 거예요.
네.
어, 그 과정을 조금 정리해서 알려줄 수 있나요?
시작은 제가 취업 과정을 하는 게 처음이니까 어디서 시작할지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링크드인에 Easy Apply라는 게 있어요. 그냥 버튼 하나를 누르면 제 profile을 보내주는 그런 거예요.
음.
그런 걸로 시작을 했는데 어, 그렇게는 몇백 개를 보내도 그냥 다 rejection이에요.
아, 네트워크가 없는 상태에서는?
어쩔 수 없이. 왜냐, 네트워크가 없는 것도 아니라 그냥 버튼 하나로 내가 보내는 거니까 걔네도 버튼 하나로 저를 취소한다 이런 느낌이더라고요.
음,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게 사람들이 많은 경우에 내가 원할 ideal candidate를 찾을 때까지 공고를 올려놓는 거예요. 진짜 사람을 찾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그냥 easy apply, easy reject을 그냥 해보는 거예요. 실제 그런 거는 백 개 그렇게 했다는 거에 안 들어가는 거죠. 백 개 넘게 지원했다는 거예요.
인터뷰가 백 개인 거죠.
어,
인터뷰라는 거는 폰 인터뷰나 phone screening부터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음,
두 번째가 이제 제 resume를 쭉 커리어 센터랑 어, alumni랑 그런 사람들한테 계속 고쳐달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revise를 부탁한 거예요.
제 resume가 네, 제 resume가 이제 key point 그리고 star story를 조금 넣으려고 했어요.
음,
뭐 하나의 예시를 들면 뭐 에리 같은 경우에는 뭐 아까 얘기했다시피 led a team of fifteen people from design, marketing, 뭐 business development, engineering to psychology 이런 식으로 쓰고 hired and led 뭐 이런 식으로 쓰고 각각 bullet point마다 내가 정확히 뭐를 했고 어떻게 기여를 했는지를 쓰려고 노력을 했죠.
그 과정은 준비부터 최종 합격 때까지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또,
업데이트 되면서.
네, 제가 어, 예시로 들면 activity 중 하나가 비즈니스 컨설팅이었어요. 그 Surgery 에이아이라는 어, 런던에 있는 스타트업을 컨설팅을 해주는 기회가 있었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을 위한 컨설팅을 했을 때 user development도 하고 어, 피오브를 따내려고 노력을 했죠. 그래가지고 user 인터뷰, case study, 뭐 second hand research 이런 거를 많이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제 quantitative weakness를 보완해 줄 수 있는 프로젝트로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전공이랑 다른 분야인데 tech 쪽에 대한 어떤 약점?
왜냐하면 그거보다는 그거보다는 제가 지금까지 했던 거는 많은 것들이 뭐 엑셀을 이용하거나 데이터로 인해서 만든 결정이 어떻게 됐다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프로젝트들이 생각보다 적었어요.
음, 음,
근데 이거로 인해서 나는 데이터를 이용해가지고 step by step decision을 해가지고 다시 재현할 수 있게 한다라는 걸 보여줄 수가 있었던 거예요.
어,
그래서 이거를 추가하고 다른 그때 넣었던 게 학교에서 일했던 거를 뺐거나 그랬을 거예요.
오히려 더 남들과 다른 것들을 넣고 남들도 할 만한 거는 빼고.
왜냐하면 그쵸.
어,
제가 그때 또 시작했던 게 뭐 TA 같은 것도 하고 있었고 학교의 마케팅 팀에서도 일하고 있었는데 그런 건 과격, 과감하게 빼고 나만의 내러티브를 만들어 보자라고 했던 거죠.
Point of parity보다는 point of difference로 바꿔서.
네.
음, 그럼 이어서 질문해 볼게요. 해당 분야에 쉽게 말해 tech 기업의 인턴 경험이 하나도 없었잖아요. 다시 말해 약점일 수 있잖아요.
어, 하나도 하나도 없는 거는 아닌 게 겨울에 제가 씨이에스를 가게 됐어요.
네, 네. 음,
그래서 에이모라고 ADAS 회사예요. 데이터를 깨끗하게 해주고 클리닝을 해주고 그 synthetic 데이터를 만들어주는 회사였어요.
음,
그 autonomous driving을 하는 회사를.
네,
그때 삼 개월 인턴을 했는데 그거에서 또 다음으로 블랙북 닷 에이아이라고 <laughs> 어, 에듀텍에 있는 회사랑 또 연관이 되었어요.
네.
그렇게 인해서. 그리고 그 전에는 또 리플매치라는 student career platform이랑도 잠깐 인턴을 했었고,
근데 지금 요 인턴들은 대부분 취업 준비 시작, 시작하기 전에요?
네, 여름이 아니라
아니면 그 이후에 한 거예요?
그 전에 했던 거예요. 이 학년, 삼 학년 때 많이 했던 거예요.
어, 음,
근데 저는 여름 동안은 절대 인턴을 안 했어요.
잠깐 잠깐 기회가 될 때 한 거예요?
삼 개월에서 육 개월씩 한 거죠.
학교 다니면서?
네.
어, 학기 중에 했다는 얘기네요, 그러면? 육 개월이면은?
네.
그럼 그 인턴을 할 때도 그러니까 향후에 이쪽으로 가고 싶다, 테크 쪽으로 가고 싶다는 생각을 하면서 한 거예요? 아니면 그때그때 필요해서 한 거예요?
테크 쪽이 점점 붐이 일어나고 있었잖아요.
네.
특히 에이아이 붐이. 그래서 저는 그거에 대한 궁금증으로 시작했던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사람들이 이쪽에 붐이 일어나고 있을까에 대한 호기심 때문에. 그러다가 점점 이쪽에 value를 보고 점점 제 미션이 이쪽이랑 더 맞다라는 걸 봐가지고.
그러면은 준비 과정에서 뭐 이제 백 군데 넘게 인터뷰를 했으니까 여러 가지 상황이 발생했을 것 같은데 가장 어려웠던 점이 뭐였어요?
네. 계속 reject 당하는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또 힘들었던 거는 제가 마지막 라운드까지 가서 reject 당한 것도 많았고, 심지어는 잡 오퍼를 받고도 그 회사를 reject한 경우도 제가 몇 번 있었어요.
네. 어, 뭐,
왜냐하면
어, 어떤 경우에 그런 일이 벌어지나요?
어떤 거냐면요. 제 모든 조건은 다 좋은 거예요. 제가 그 사람, 그들이 원하는 인재고 그들이 원하는 뭐 사람이긴 한데 culture fit이 없었던 거죠.
네.
그럼 마지막 라운드에서 탈락을 시키는 거죠. 핏이 없으면 회사에서는 떨어뜨리더라고요. 그리고 대학 입시랑 똑같더라고요, 그게. 근데 저는 이렇게 크게 작용할지는 몰라가지고 회사에 대한 리서치를 처음엔 게으르게 했어요. 근데 가면 갈수록 이제 점점 그게 중요하다는 걸 알고 그걸로 인해서 첫 성공을 막 그 받았어요.
음, 음,
에이티앤티를 합격을 했었어요.
네.
근데 합격증을 받은 상태에서는 아무도 다른 사람을 합격한 게 없었던 거예요.
음,
세일즈포스는 first round고 아마존은 오에이만 그 온라인 assessment만 합격을 했고 다음 라운드 인터뷰 라운드 이제 잡을게라는 것만 온 거예요.
음.
합격증이 아무 데도 없는데 이 주 안에 답변을 줘야 되는데 그때까지는 합격을 할 데가 없었던 거예요.
아, 어떻게 했어요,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no라고 했어요.
오,
에이티앤티한테. 합격을 딴 데를 못 하더라도 내가 요거를 기회를 안 잡아보면 후회할 것 같더라고요.
네. 음,
특히 에이티앤티가 너무나도 좋은 기업이죠. 그, 근데 제가 원하는 게 아니고 제가 배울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고 마지막으로 제가 안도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음.
푸시를 하는 게 아니라. 그래가지고 계속 인터뷰를 하기로 했어요.
그 시점에서 세일즈포스랑 아마존에서 어찌됐건 기회가 남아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no라고 할 수 있었던 것도 맞나요?
네. 네, 그것도 맞고 근데 좀 문제였던 게 세일즈포스 같은 경우에는 다섯 개 라운드 중에 첫 번째 라운드만 합격을 한 거였어요.
네. 음,
그래서 나머지가 어떻게 될지도 몰랐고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여섯 개의 라운드 중에 두 개만 합격한 거였어요.
음, 음,
그러니까 얘도 어떻게 될지 몰랐던 거예요. 둘 다 너무나도 불확실한 상태에서 그냥 모험을 했던 거죠.
음.
할까 말까 하면은 해봐라.
그냥 해봐라. 실패를 하면 뭐 꼭 해야 되는 게 아니면 뭐 지금 당장 일이 필요한데 계속 모험을 하라는 건 전 절대 아니에요. 그럴 경우에는 내 현실이랑 내가 원하는 이상의 좀 차이가 있을 경우에 그거를 타협을 해야 될 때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있었잖아요. 그러므로 좀 모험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쉽지 않은 결정이었는데 멋지다. 축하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제 그러면 조금 방향을 바꿔서 포트폴리오나 개인 프로젝트가 실제로 뭐 육 라운드까지 아마존이나 뭐 오 라운드까지의 세일즈포스나 이런 데 합격 과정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면 포트폴리오나 프로젝트가 중요한 역할을 어디까지 얼마나 했는지 알려주세요.
네. 백 퍼센트요.
<laughs>
왜냐하면 저는 technical 인터뷰도 있었어요, 당연히.
네.
그런데 거의 대부분이 behavioral 인터뷰예요. Behavioral 인터뷰에서는 what's your biggest mistake or what's your biggest failure? 음, 뭐 이런 거를 물어보는 거예요. How do you work in a team environment?
딱 Common App 에세이 질문이네요. 그쵸?
What's your biggest success? Or how do you define success and give me an example of that? Uh, what was a risk that you uh, took? Or what was a project you took without knowing everything about it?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아니면 who's your mentor and what's the best advice they ever gave to you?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은 두 가지를 해야 돼요. 우선 내 포트폴리오를 그러니까 우선 엄청 강해야겠죠. 내가 이 리더십을 보여줄 수 있어야 되고 curiosity를 보여줄 수 있어야 되고 empathy를 보여줄 수 있어야 되고 이런 걸 다 보여주기도 해야 되지만 어떻게든 이 프로젝트가 다양을 해야 되는 게 이 회사가 원하는 적재절, 적재적소에 넣을 수 있어야 되고 이 회사의 모토랑 나랑도 맞아야 되니까 이 프로젝트는 보지 나랑.
그때 그러면 개별 포트폴리오가 있는 홈페이지를 그때그때 적재적소에 보여줬나요?
보여주진 못해요. Screen share를 못하니까.
음. 아, 말로?
그런데 이야기를 하면서 말로 다 얘기를 하죠.
어.
그리고 저는 제 포트폴리오를 어, resume에다가 링크를 해버렸어요.
음. <laughs> 그러니까 그쪽에서 볼 수 있도록.
와봐라. <laughs> 네.
음. 네.
그런데 제일 좋아했던 이야기 중 하나가 Happiness Factory라는 이야기를 제일 좋아했더라고요.
잠깐 요 얘기만 하자면 해피니스 팩토리를 셋이 같이 했고 뭐 도와준 친구들도 많은데 일단 학교, 대학 합격하고 나면은 잘 뒤돌아보지 않게 되잖아요.
이, 이분, 네네. 네. 네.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인데.
네.
근데 이번 기회에 다시금 뭐 기존에 했던 학생들이랑 다른 친구들한테 본격적으로 같이 해보자 라고 할 생각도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해요?
와, 너무 좋아요.
음, 음, 네.
그리고 저도 계속 elderly home 같은 데서 계속 이런 걸 했거든요.
음, 음,
경로당 비슷한 데서 특히 경로당에서 이제 영어를 못하시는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이 유학생 자녀들, 손녀 손자분들이랑 얘기를 하고 싶어 하더라고요.
음,
해피니스 팩토리에서 제일 큰 거는 커뮤니티 그로스랑 커뮤니티가 어떻게 서로 서로 발전을 할 수 있게 해주는지를 봤어요, 저는. 그래서 저는 그분들한테서 뜨개질을 배웠고 할머니가 있거든, 경로당이. 그분들한테는 영어를 가르쳐주고 이런 식으로 소통을 도와줄 수 있게 했거든요. 그러므로 서로가 서로한테 좋은 influence가 돼서 같이 클 수 있다 이런 거를 좀 배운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사실 회사에 취업 인터뷰 할 때 라운드를 올라갈 때마다 그렇게 관심을 가졌다는 게 어, 되게 인상적이에요. 그걸 통해서 회사는 뭐를 알고 싶었을까요?
이런
그러면?
제가 어떻게 남을 위하는지 그리고 나만의 success가 아니라 어, overall success of the group를 보는지를 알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회사들은 공동체잖아요. 그러니까 이기적인 사람은 절대 원하지 않아요. 남한테 베풀지 않은 사람을 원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특히 이런 volunteering experience 아니면 남을 위해 가지고 내 헌, 진짜 백 퍼센트를 했던 경험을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게 결정적인 구간에 최종 합격에 큰 역할을 했다.
그것도 그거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프로젝트는 솔직히 저한테 이득이 되게 없었잖아요. 프로젝트가 당연히 저한테는 너무 좋은 감정이고 너무 행복하고 이런 건데 남을 진짜 위한 거잖아요. 그거를 진짜 높게 사는 것 같아요. 너는 너만을 위한 일이 아니라 진짜 너한테는 힘든 것만 있을 때도 진짜 네 것처럼 하는 거야, 이런 거죠. 그리고 하나 더 큰 게 있는 게 또 그 사람들이 좋아했던 것 중 하나는
네.